진정한 국민 주권 시대, 진짜 대한민국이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란 수괴와 내란 잔당들의 행태를 보면 이제 겨우 한 걸음 내디딘 기분입니다. 윤석열이 이 차 소환 통보를 거절하고 아주 편한 차림으로 아크로비스타를 활보하고 다녔습니다. 또한 내란범들의 구속 만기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증거인멸이 우려가 되고 석방 후에는 말맞추기로 또다시 내란 모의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떠한 틈도 주지 말고 더 강하게 몰아쳐야 합니다. 지금이 내란 청산의 골든타임입니다. 저는 계엄 이후에 촛불을 만났습니다. 제가 촛불에 반한 점을 고백하자면 지독함이었습니다. 촛불 국민들의 목소리가 있었기에 이 좋은 세상이 만들어진다는 걸 이 짧은 시간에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저 기득권들을 이길 수 있는 가장 큰 무기는 진실의 힘과 사랑과 연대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총력을 다해 함께 싸워나가면 좋겠습니다. 촛불을 모두 알게 되는 그날까지, 민주주의를 모두 알게 되는 그날까지 지치지 말고 노래와 춤과 분노와 사랑으로 끝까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틈을 주면 살아난다. 쉼없이 몰아치자.